지금부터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현역 23-73기, 74기 입영 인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. 가족 및 방문객 여러분께서는 전열 기수단 국기에 대하여 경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국기에 대하여 받들어 충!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세워! 충!